노래를 불러봐 불러봐 그러면 사람의 사람 몸에는 군형이 네 개가 있어. 아, 맞, 아, 저 있다. 저다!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 아파 여자 엄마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사랑 번째 진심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맞아 한다기에 눈물 보냅니다. 엄마의 인생. 기먹거리 삼 년, 봉사 삼 년, 그 힘든 인고의 세월 보내신 우리 엄니들한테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노래밖에 없네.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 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내 스스로 내 마음 달래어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맞아 한다기에 눈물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자! 못 견디게 괴로워 울지도 좀 비켜봐. 제대로 가자. 사자부인 만져. 그 누가 알아주 기맥힌 내 사랑에 우 밤이 새도록 가자. 헤이! 님을 보내 아쉬움에 흐느끼면서 뭐 서러운 함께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 누가 달래주리. 하나 둘 셋 넷. 열풍아 잘한다. 밤이 새도록 마지막. 자, 진대 홀게 이는 남쪽 나라의 고 언덕 위에 조각 그립습. 이거 보고 해봐. 자주 걸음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에헤이, 좋다. 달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똥 절에 객정북 성이 서럽습. 오, 염색이나 하시지. 작년 어머니 건강하시라고 하는 거. 나는 힘들어 이거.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이제. 어우, 세상에. 야, 하나 더 준비해라. 어우, 세상에. 어우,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생기셨어요, 그래. 어우, 세상에. 양쪽 볼에 우물이 폭패해가지고. 어우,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어우, 아이고, 저 형님 지갑을 뺐는데, 씨발, 그 도로친 걸 넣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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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는 대로 좀 줘라, 이씨. 아이고, 고맙소. 아이고, 고맙소. 아이고. 이렇게 놀아야 신이 나지. 주상전하! 이분이 누구냐면 이 음식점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김갑년인가 이갑년인가 박갑년인가 하여간 성은 시발 모르겠고 여기는 지역 먹거리입니다. 뭔 말인지 알지? 지역에 서는 거예요. 지역 사람을 도와줘야지. 다른 데는 전부 객지에서 왔잖아. 그래 안 그래요? 지역을 도와줘. 봐봐, 다른 데는 내가 그랬다고 말하지 마나 맞아 뒤져. 다른 데는 요 저 저 저, 전표에 가격이 안 정해졌어. 근데 여기는 전표에 가격이 다 써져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을 바가지 쓸 일이 없더만. 딱 보고 가격 비싸면 안 먹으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봐봐, 여기 계신 분들 사람들이 얼마나 있어 보이고 여유가 있어 보이냐. 참 배가박이 번질번질 해가지고 건물 하나씩 있어 보이잖아, 이 거지들아. <laughs> 혹시 출출하거든 공연 보시다가 나가서 국밥이라도 한 그릇 드시고요. 알았냐? 알았지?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남자들이 불쌍한 게, 그럼 여자들만 불쌍한 것이 아니요, 남자들도 불쌍해. 남자들 불쌍한 게 남자라는 이유로 남자의 눈물 딱 두 곡만 하자. 두 곡만. 그러고 나서 징 세팅 좀 해줘. 자, 계속 갑니다. 공연은 저는 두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팝니다. 만약에 내가 뭐 팔면 내가 엿장사입니다. 내가 진짜입니다. 사방으로 봐서 동서남북 동방백방 신령님전, 서방백방 신령님전, 북방백방 신령님전, 남방백방 신령님전, 그 모든 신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 주 예수 이름으로 기원드리나이다. 주 예수 이름으로 뜻을 함께 하나니 주 예수 이름으로 뜻을 함께 하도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